안녕하세요. 잡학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왜 우리는 자제력이 약할까? 입니다. 이 동영상에서는 자제력의 중요성과 이를 강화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해야 할 일이 산더미인데 자꾸만 딴짓을 하게 되는 그런 순간 말이죠. 예를 들어 숙제를 해야 하는데 자꾸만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게 된다거나 다이어트를 해야 하는데 눈앞에 케이크가 너무나도 유혹적이라거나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자주 자제력을 잃고 맙니다. 왜 그럴까요? 심리학자 피아 카를로 발테솔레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자제력을 발휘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다고 합니다. 이 연구에서는 두 가지 작업을 참가자들에게 제시했습니다. 하나는 비교적 쉬운 작업, 다른 하나는 매우 어려운 작업이었죠. 참가자들은 동전 던지기를 통해 자신이 어떤 작업을 할지 결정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동전 던지기는 사실상 참가자들이 원하는 작업을 선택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구십이 퍼센트의 참가자들이 쉬운 작업을 선택했습니다. 자제력을 발휘하기보다는 편한 길을 택한 것이죠. 이제 자제력의 한계를 보여주는 또 다른 연구를 살펴보겠습니다. 플로리다 대학의 심리학자 로이 바우마이스터는 radish 실험을 통해 자제력의 소모를 연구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배고픈 상태에서 맛있는 쿠키와 생 radish 중 하나를 먹도록 지시받았습니다. radish는 적환무라고도 불리는 radish 말 그대로 적색빛을 띤 무과의 채소인데요. 쿠키를 먹는 그룹과 radish를 먹는 그룹으로 나뉘었죠. 이후 참가자들은 매우 어려운 퍼즐을 풀도록 지시받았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쿠키를 먹은 그룹은 평균 이십 분 동안 퍼즐을 풀었지만 radish를 먹은 그룹은 그 절반밖에 버티지 못했습니다. 자제력을 발휘한 radish 그룹은 이미 자제력을 소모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자제력을 강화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방법은 유혹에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미네소타 대학의 캐슬린 보시의 연구에 따르면 성공한 사람들은 자제력이 뛰어난 것이 아니라 유혹을 피하는 전략을 잘 사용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을 멀리 두거나 유혹적인 음식을 집에 두지 않는 것이죠. 두 번째 방법은 습관화입니다. 습관을 통해 자제력을 자동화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운동을 습관화하면 자제력을 발휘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운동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특정 행동에만 적용될 수 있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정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감정은 자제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감사와 연민 같은 긍정적인 감정은 자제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감정은 사회적 유대감을 강화하고 장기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의 동영상이 유익하셨나요? 자제력을 강화하는 방법을 잘 활용하셔서 더 나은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다음 동영상에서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